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를 같이 보실 건데 최근 우리 에코프로는 주가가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역헤드앤숄더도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 자리가 너무 불안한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이런 상황 속에 LG나 SK온 전부 2차 전지를 포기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고요. 이 금액만 무려 13조 원입니다. 이 엄청난 금액을 계약 해지하면서까지 여러분들 2차 전지를 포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에코프로에 대한 악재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건요, 내년도의 정부 예산은요, 오히려 이곳에 더 크게 쏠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엄청난 정부의 예산이 변화되고 이런 방향성 때문에 증권가에서는요, 오히려 조정 시의 매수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을 때 외국인들 매도할 때 연기금이나 금융투자, 기타 법인, 사모펀드는 쓸어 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기관 애들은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죠. 결국엔 여러분들 지금 이 에코프로를 바라보실 때 여러분들이 불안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2차 전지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직도 이해가 안 되셨다? 그렇습니다. 오늘 내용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2차 전지가 아니라 이젠 에코프로를 다른 이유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바닥을 탁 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잘 따라오시면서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 부탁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1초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서 이 기회주도 꼭 가져가셔서 이렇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최근에 우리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완성차들이 업계가 완전히 휘청거리면서 줄지어 2차 전지를 철수하고 있습니다. 실제 미국의 IRA 법안은 완전히 폐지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트럼프가 반 전기차 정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여기다가 포드는요, 아예 F150의 라이트닝 생산을 중단을 시켰습니다. EV 투자 축소를 하면서 하이브리드와 내연기관으로 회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 여러분들 금요일 날인데 야, 이 정도의 금액이면 정말 휘청거릴 수밖에 없는데 LG엔솔은요, 이번 달에 계약 해지가 무려 13조 원이 터졌습니다. 여기다가 금요일 날 3조 원 넘게 터졌고요. 작년 매출에 대비해서 절반 이상이 증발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아, 이제 2차전지 끝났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SK온과 LG가요, 미친 듯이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여러분들 지금부터는요, 수첩을 열고 꼭 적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적어 놓냐면 별표를 치고 LG엔솔, SK, 삼성, SDI 이 엄청난 기업들이요, 우리 3대 2차전지 기업들이 전부 투자하고 있는 게 바로 ESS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미국 공장 라인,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공장 라인도 전부 다 포기를 하고 라인을 변경하면서 ESS용으로 변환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합작사까지 정리하고 있습니다. 포드와 합작사도 정리하면서 결국 ESS로 올인, 말 그대로 진짜 올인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너무너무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알고 계시면 바닥을 탁 치실 거예요. 아, 최근에 에코프로 BM이요, 연봉 주식으로 받아가는 대표이사들이 있었거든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 이 연봉을 가져간 사람들이 중요한 이유는 결국엔 회사의 확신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려 7만 주를 가지고 있는 자기 주식을요, 에코프로 BM이 6만 5천 주를 처분하면서 고작 이제 자기 주식 6천 주만 남았는데 이 모든 것들을 다 임직원한테 뿌렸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대표이사들이 현금으로 대신 내부자로서 주식으로 받아갔다는 건 결국엔 주가에 대한 자신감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대표이사가 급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으로 받아갔다는 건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하세요. 무조건 에코프로 BM이 가지고 있는 앞으로의 방향성이 자신감이 있거나 아니면 내부자로서 확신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아니 LG엔솔, SK온, 삼성 SDI랑 무슨 상관관계인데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매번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 우리 에코프로에는요 무려 2조 원 이상이 들어왔어요. 누가요? 그렇습니다. 뭐 여러저러 막 해가지고 결국 엄청난 투자를 받은 기업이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2차 전지 기업들 중에 LG엔솔, SK온, 삼성 SDI보다 더 많은 투자를 받은 기업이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그런데 이 에코프로의 돈줄, 투자자들은 과연 이 기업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최근에 신고가를 갔어요. 그죠? 최근에 엄청난 신고가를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눈뜨고 공시 내용을 찾아봐도 나갔다라는 흔적은 찾을 수가 없었고요. 오히려 금융투자 기관들은 들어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최대 돈줄, 가장 큰 돈줄 투자자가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습니다. B&W 인베스트먼트인데 무려 300억 가까이를 7만 원 넣어놨고요. 지금 30% 이상의 고점이 나왔는데도 팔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건 바로 여러분들께 요거 바로 ESS를 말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 바닥을 탁 치셔야겠죠. 자, 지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아까 SK온 완성차 업계 줄줄이 철수하면서 결국엔 전 세계에서 요구하는 전력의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엄청난 매출을 포기하고 여러분들 13조 원을 포기하더라도 결국엔 ESS로 올인하려고 해요. 말 그대로 태세 전환은 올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맥점이 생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에코프로를 투자하실 때 무조건 기억해야 될 이 그림, 바로 AI 때문에 누가 싸우고 있어요? 그렇죠. 중국과 미국이 싸우고 있습니다. 패권 전쟁인데 중국과 미국은요, AI 때문에 결국엔 보안을 먼저 잡고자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AI에 그럼 투자하면 되겠는데요? 라고 해서 우리나라 네이버라든가 카카오, 뭐 더존비즈온 이런 거 투자해서 여러분들 돈 벌었습니다 라고 한 사람들은 저는 못 봤습니다. 왜냐면요, 결국 AI를 투자할 수밖에 없는 거는 미국의 대장주 아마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 이런 애들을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우린 AI의 강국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AI 때문에 쏘아올린 작은 공이 우리나라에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건 바로 그렇죠. 여러분들 반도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반도체에 무조건 필수적인 게 바로 전력이겠고요. 전력에는 원전과 신재생에너지가 나눠진다 라고 말씀드렸고, 전력에 누가? 이재명 대통령이 100조에 투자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많은 분들이 아니 이재명 대통령이 100조는 AI 투자하는 건데요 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조금 있다가 예산 변경이 되고 예산이 확정되고 예산을 집행하는 거 보면 거의 대부분 AI의 3대 강국을 위해서 전력에 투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이 의미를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겠고, 이 AI를 돌리기 위해서 무조건 필수적인 게 뭐예요? 결국 사람을 만나는 로봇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아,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로봇, 반도체, 전력, 그리고 정부 정책, 이 네 가지를 투자해서 망할 수가 없거든요. 결국엔 여러분들 지금 손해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런 종목들을 투자하지 않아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제 계좌 보세요. 대한전선 어떤 종목이에요? 전력주죠. SL 자동차 관련주죠. 이수페타시스 당연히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한국전력 전력주, GSD 반도체고요. 에코프로가 여기서 나오는데 에코프로는 어떤 종목이에요? 당연히 ESS S 종목입니다 라고 말씀이 나와야 돼요. 결국 전력주입니다. 전력주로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휴림로봇, HJ중공업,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 LS에코에너지 전력주가 마지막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제 계좌를 보면 어떤 종목들만 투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바로 전력, 반도체, 그쵸? 그 다음에 조선업, 그 다음에 바이오가 있더라. 그리고 로봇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조선과 로봇은요, 순환매로 로봇주가 올라가면 조선주는 내려가고 조선주가 올라가면 로봇주는 내려가는 그런 정책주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하고 있고요. 여기다가 바이오도 정책주로 투자를 하고 있고 반도체 전력이다. 여러분들 이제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 결국엔 이 엄청난 재무적인 투자자들이 7만 원 선에서 엄청난 매수를 해줬어요. 특히 우리 에코프로에 가장 많이 들어와 있는 이 7만 원 선에서 큰 손, 특히 FI 재무적 투자자들은요, 여러분들께 야, 어차피 에코프로 이거 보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세계 시장이 변화가 되면서 완성차 업계가 2차 전지에 철수를 하고 있고 ESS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해서 봐야 될 건 2026년도의 예산 또한 AI의 예산을 9.9조 원을 지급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결국엔 데이터 센터 전력망 확충이에요. 즉 2025년 6월 달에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했을 때도 총 100조를 투자하겠다라고 했는데 결국엔 이 예산의 흐름들이 보세요. 결국 전력망 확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AI 소프트웨어, 뭐 아마존, 엔비디아가 하고 있는 이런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전력의 초점이라는 점 여러분들 절대 기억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이런 정부가 돈을 쏟아붓는 곳이 전력 인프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현실적인 대안으로 ESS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이 말하는 이 신호를 여러분들이 절대 놓쳐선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전기차 캐즘으로 배터리 공장 가동률 떨어질 수밖에 없죠. 가동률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손익이 급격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 기업들은 손가락만 빱니다? 아니죠. 결국에 그냥 라인 돌리더니 엄청난 돈을 투자하더라도 ESS용으로 라인을 전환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가동률을 살리기 위해서요. 가동률을 살리기 위해서 합작사 구조조정까지 하고 공장을 재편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대기업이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짓을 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가동률을 올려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결국엔 ESS로 돌리는 게 2차 전지 지금 찍어내는 것보다 돈이 되고 앞으로를 바라보고 있다. 누가? 대기업 3사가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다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FI 재무적 투자자들도 얘기하고 있고요. 3사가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있는 게 바로 ESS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증권가가 조정 시에 매수하세요라고 코멘트를 달렸는데 이 이유는 뭐예요? 조정 시 매수의 이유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수첩에 꼭 적어놓으세요. ESS입니다. 거기다가 로봇에도 ESS가 무조건 들어가죠. 그리고 AI 데이터 센터에도 ESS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ESS와 로봇, AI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AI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실제 신재생 에너지도 들어갑니다. 탈중국의 에코프로가 큰 정책 수혜주가 될 수 있겠고요. LFP가 대세기 때문에 결국엔 이 엄청난 세계 흐름에 결국 에코프로가 탑승되어 있고 탑승되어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면 결국 조정 시에 매수할 이유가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증권가는요, 조정이 급락이 나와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시간 조정이 나올 겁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실제 엄청난 2차 전지 기업들 많죠. 그런 기업들보다 반년새 딱 6개월 만에 4배가량 포충했습니다. 어떤 게? 바로 공매도 잔고입니다. 공매도가요, 에코프로가 무려 7,800억이 쌓여있고 에코프로 BM은 5,600억이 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 과열 구간이지 주가의 모멘텀이 떨어진 자리가 아닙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신호를 놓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바로 세계 시장의 변화에 트렌드하게 앞서 나가는 기업은 당연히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이 트렌드에 맞춰서 정부 정책이 변한다면 이 정책주로서 그렇습니다. 대세 상승이 나오는 거라고요. 그런데 이 대세 상승이 나올 때 결국 먼저 움직이는 게 수급인데 수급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우리 프로그램 매수로 금요일 날 종가에 30억을 쓸어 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주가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게 에코프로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헤드앤숄더가 나오더라도 아직 오른쪽 어깨가 나오지 않았구나. 그러면 오른쪽 어깨까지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고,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넘어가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주가가 다시 상승한다면 다시 한번 전고점이 돌파할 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겠고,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죠. 공매도 잔고가 가장 많기 때문에 오히려 숏 커버링으로 큰 상승이 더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알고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이런 자리에서 오히려 여러분들 전력주로 들어간 여러분들은 맞아요. 저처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정말 오랫동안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 제 매매 내역 마크 좀 해보면요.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매수를 통해서 최저점에서 쓸어 담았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매도를 통해서 고점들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요. 결국 정부의 정책 방향성, 그리고 지금 대기업들의 방향성, 그리고 세계 트렌드의 방향성이 지금 주가를 말해주고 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곳에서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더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면서 조정을 기회로 삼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그런 여러분들께 그렇습니다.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는데요. 010-8115-5111 에코프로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립니다. 그러면서 에코프로, 우리 에코프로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 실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좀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고, 2024년부터 여러분들 꾸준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으면서 가장 빠른 급등 뉴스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47,000원 이탈하면 이건 눈을 감고 쓸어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수익을 쟁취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기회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에코프로에 대한 철저한 계획을 가지고 대응하는 여러분들 성공 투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전 여러분들께 에코프로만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엔 여러분들이 계좌를 이 소통방에서 차곡차곡 쌓아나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러려면요. 결국엔 여러분들은 테마주를 쫓아다니셔야겠고 테마주 중에도 대장주를 잡아야지만 이렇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금요일에도 여러분들과 정말 많은 종목들 같이 함께 했는데 처음에 어떤 종목이었어요? 12월 26일 금요일날 그렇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 장 시작과 동시에 7% 상승해주면서 60% 수익 구간에 도달했고 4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 챙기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태성이었습니다. 26% 수익 구간에서 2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11월 28일 날 잡고 딱 한 달 만에 여러분들과 26% 수익 구간 도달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스맥은 언제 잡았어요? 9월 8일 날 여러분들 잡고 60%까지 끌고 오면서 우리 금요일 날 수익 어느 정도 챙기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5% 상승해주면서 삼성전자의 사상 신고가에 의해서 다시 한번 37% 수익 구간 줬는데 우리 수익을 더 끌고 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종목들 제가 브리핑 다시 한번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 로봇주 원익홀딩스 15% 급등이 나오면서 무려 76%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11월 28일 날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도 딱 한 달 만에 70% 수익을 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실질적인 매수 매도 타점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회를 잡고자 합니다. 어떤 기회? 계좌를 차곡차곡 쌓을 수 있는 기회 잡고자 하니까요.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말고 잡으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와요? 그렇습니다. 너무 쉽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이렇게 있으니까요. 제 번호로 문자 에코프로 혹은 기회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한 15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작은 실천 필요하겠고요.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죠. 이 소통방 들어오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 지금 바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니까요. 1분만 더 집중하셔서 이 종목 꼭 가져가시고 여러분들 계좌 회복에 큰 도움이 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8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PER, 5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2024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72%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3년간 흑자 유지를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60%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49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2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400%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맨 아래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맨 아래에 이렇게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회주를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종목 분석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최적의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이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인데 이 선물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했죠? 그렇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맨 아래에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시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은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선 더 유익하고 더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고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